먼저 제넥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넥신은 블루토파즈님께서 댓글을 주셨는데 어, 굉장히 길게 적어주셨어요. 근데 전문가님 칭찬이 있어서 제가 좀 하나하나 꼼꼼하게 읽어드릴게요. <laughs> 유 전문가님 언제나 적중률 백 퍼센트 정확한 분석 감사드립니다. 거기에 더불어 힘든 시기에 큰 웃음까지 주시니 정말 감사드립니다. 유 전문가님 덕분에 엘지화학 멘탈 부여잡고 지금까지 보유해서 오늘 반매도 큰 수익 가져왔습니다. 앞으로 묻어놓고 서울역 가서 노숙할 종목 추천 부탁드립니다. 유 전문가님 추천이라면 신뢰 팡팡입니다. 더불어 제넥신, 여기는 괄호를 열었어요. 휴, 한숨만. 평단 십육만 원입니다. 진즉 손절했어야 했는데 주린이라 손절 타이밍 놓치고 지금까지 들고 있습니다. 유 전문가님 분석을 받고 싶습니다. 어찌하오리요? 라고 물결 표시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제넥신 시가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제넥신 오늘 십일만 팔천오백 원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은 조금 더 높은 가격에서 거래가 됩니다. 십이만 삼천삼백 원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먼저 말씀해 주세요.
한마디 하기 전에, 아, 우리 이제, 자, 우리 좀, 아, 한마디부터 할까요?
음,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전문가님.
<laughs> 예, 우린 여기까지인가 보오.
네. 아, 여기까지인가 보. 이제 드디어 놓으시나요?
네, 우리 뱅커님, <laughs> 제가
네. 왜 <laughs> 이렇게 웃으시나요?
아, 아, 끝나고 맞을 생각하니까 <laughs> 걱정이 돼서 헛웃음이 지금 나와주고 있네요.
네. 네. <laughs>
예. 자, 이분이 지금 뭐, 어, 적중률 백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네.
백 퍼센트 안 되고요. 아, 뭐, 요번 장은 팔십 퍼센트.
아, 팔십 퍼센트?
예, 평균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만 맞아, 반타작만 해도 사실 대성공인데, 예, 요번 장은 한 팔십 퍼센트.
네. 네. 당연하죠. 예. 음.
근데 추천하고 나서 떨어지고 나서 다시 올라간 것까지 있, 있거든요. 그런 것까지 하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 구십 퍼센트? 아, 그 정도면 진짜 높은 거잖아요, 전문가님.
예. 예, 종목은 상당히, 예.
아니, 좀 어필하세요. 겸손하지 마시고.
네. 에, 와.
나다. 이것이 나다.
<laughs> 한번 해야 됩니까?
이것이 유지윤이다. 이렇게 해주세요.
예.
<laughs>
국회의사당 앞에 돗자리 깔고 있을 테니까 한번 찾아오세요. <laughs> 복채 두둑히 들고 와야 됩니다. <laughs>
좀 자신감 있게 말씀해 주세요. 왜 이렇게 오늘 뭔가 기가 죽으신 것 같아요, 진짜.
아니, 지금 뱅컨이 저 밑에다 몽둥이 지금 왔다 갔다 야구방망이 지금 들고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너무 긴장이 돼서 <laughs> 방송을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양손 이렇게 들고 있는데요. <laughs>
지금 김지현 아나운서님 지금 병원에 실려갔다는 소식이 금방 전해왔네요.
네. 어, 오늘 프로그램에서 보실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나 제넥신, 자, 지금 주가 이게 많이 지금 상당히 조금 위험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사실 제넥신이 일상시험, 우리나라 코로나 백신 개발에 일상시험을 가장 먼저 들어갔다 하면서 주가가 좀 너무 많이 올라갔습니다.
네. 음.
사만 원부터 십구만 원까지 주당 십오만 원이나 올라줬는데요. 예, 그래서 지금 근데 연구 결과가 지금 나와주지, 시험 결과 일상 들어간 지가 언젠데 나와주지 않고 있고, 지금 뭐라고 얘기가 나와주면, 자, 일상을 지금 결과를 대, 대해서 한번 식약처와 임상 결과에 대해 논의하고 있다.
와. 네. 네. 논의하고 있다. 네.
이게 지금 결과가 좋으면 반응이 벌써 빡 나왔으면 논의고 자시고 간에 벌써 빡 발표가 됐을 텐데, 예, 좀 식약처와 좀 논의를 하고 있다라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일단은 맞죠. 예, 소식이 나왔겠죠? 예. 결과를 논의한다.
그것도 일상을 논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뭐 결과가 나오면 이상은 뭐 들어가고 지금 또 여기가 있습니다. 뭐 삼상, 삼상은 이제 우리나라 환자가 없으니까 삼상은 이제 인도네시아하고 인도네시아 정부하고 뭐 진행키로 하겠다 뭐 얘기했는데 일상 결과가 지금 나와주지도 않고 있고요.
네.
지금 이상 들어가고 삼상은 뭐 인도네시아하고 정부하고 협의해서 하고 삼 분기에 김, 내년 삼 분기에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하겠다.
음.
일상 얘기가 나와주지 않고 있는데 거기다 삼상은 내년 삼 분기. 지금 코로나십구 지금 업체들이요.
음. 네.
아, 지금 내년 상반기면 종식이 된다. 코로나십구 종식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내년 삼 분기에 지금 긴급 사용 승인을 하고 하겠다고 하니까 늦어도 너무 늦고 있고요.
음.
일상 결과에 대해 얘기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야, 이거는 지금 물론 좋은 결과 일상이 나와주면 주가가 뭐 좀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지만 지금 계속 꾸물꾸물 거리고 있는 모습이 아, 지금 내부적으로 상당히 좀 안 좋다. 이러다가 갑자기 일상이 뭔가 결과가 안 좋다는 얘기 나와주면 주가가 급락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해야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는데 오늘 좀 주가가 올라주고 있는데요.
음. 네.
지금 어, 주가 어디 방향으로 지금 전망 나오기가 상당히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인데 지금 현재 이런 어, 제가 기사 내용을 봐서는 야, 이거 너무 힘들지 않겠느냐.
음. 네. 음.
일상 뭐 좋은 결과 나온다 하면서 주가 뭐 올라갈 가능성도 있겠지만 지금 결과적으로는 이거 너무너무 뒤처지고 있지 않느냐 좀 얘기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일상 결과도 발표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삼상에서 보급을 지금 겨울부터 시작하겠다고 하고 있는데 지금 삼, 일상 얘기도 나오지 않고 삼상 같은 경우 내년 삼 분기, 내년 삼 분기면 이미 다 보급돼서 지금 종식된다는 얘기 나와주고 있는데요.
네. 음. 음.
지금 너무너무 늦다라고 해서 주가가 매우 한번 급등할 수도 있겠지만 매우 위험한 자리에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차트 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저희가. 예.
한번 차트를 보면 설명해 드릴게요. 이미 주가가 지금 사만 원대부터요. 지금 얘기 나오면서 계속 기대감 때문에 계속 올라갔는데 아직도 일상 발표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구만 원부터 떨어지고 있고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어, 점점 이거 뭔가 아니야, 뭔가 아니야 라고 하는데 일상 계속 얘기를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일상 나와준다, 일상 나와준다. 근데 발표가 안 되고 있어요. 일단 지금 주가가 터닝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굉장히 고비입니다. 여기 잘못하면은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쭉 해서 십만 원대까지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자 말씀드리고 싶겠고, 만약에 악재적인 뉴스가 나오면 빨리 손절, 선제적으로 손절할 수 있는 준비를 하셔야 되겠고요.
네.
만약 올라간다 그러면, 혹시 올라간다 그러면 십만 원 본전 비슷한 가격이 올라간다 그러면 예, 한번 그때 한번 매도 치고 나오시는 게 좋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십육만 원에 가지고 계신다고 하셨거든요. 예.
지금 사실 여기서 더 이상 어떤 분석이 나와주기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 전망하는 건 사실 좀 위험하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제넥신은 임상 일상 소식은 가장 먼저 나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결과를 식약처랑 논의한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아직은 뚜렷한 뉴스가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사만 원대부터 쭉 올라갔던 주가가 지금은 좀처럼 회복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호재적인 뉴스가 나오면 오르긴 하겠지만 그때 바로 매도를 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어떻게 전망하기 조금은 위험은 하다는 분석을 내주셨습니다.